안녕하세요. 아, 박종진입니다. 오늘은 스캐너, 레시오 스캔으로 어, 작업했는 걸 과정을 어, 영상 촬영 중입니다. 오늘 차량은 스팅어 어, 이천십칠 년식 디 구 비입니다. D 숫자 구 알파벳 B. 아, 찍었는데 기아에서는 인식이 안 되네요. 그래서 마세라티 거를 불렀는데 어, 일단 구십삼 퍼센트가 떴는데 어, 그래프로 보니까 뭐 크게 정면, 측면, 정측면 쪽에는 뭐 크게 뭐 다 비슷하게 가고 있죠. 근데 여기가 좀 문제죠. 정면 톤에서. 아, 근데 문제는 요걸로 띄워보니까 에휴, 좀 붉은 톤이 좀 부족하죠. 이렇게 보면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 이게 뭐 모니터가 그렇게 그닥 좋은 게 아니라서 조정 배합비에서 여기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의 수정을 해서 지금 시편을 제작 중이에요. 시편을 총 네 장으로 음, 어, <clears throat> 논생긴 스페를 뭐 삼팔을 팔 대 이 하고 사구를 팔 대 이 이렇게 해서 총 두 장으로 만들고 있어요. 기존에 이 시편하고 여기에서 이제 오팔구를 조금 더 상세히 얘기해 보니까 이게 천 그램 기준이거든요. 백 그램 기준으로 소주장을 당기면은 어, 이십, 이십 점 팔을 뺐는데 그냥 여기 소주장 밀을 다 넣기는 뭐하고 그러니까 일 점 영만 추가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그래서 시편을 제작을 했고요. 월요일날, 월요일 차가 입고가 되면은 시편을 비교해서 아, 사진을 올리는 것 같게요. 일단 뭐 시편을 오늘 대충 만들어 놔야 안 되겠어요. 하... 저도 이거 뭐 잘 뭐 알지는 못하는데, 보통 여기에 제조사에 기아를 치면은 아, 좀 지워야 되는데 제가 이걸 만질 줄 몰라갖고 지우지를 못해요. 조광에서 와서 빨리 좀 가르쳐야 되는데 맨날 유선상으로 통하다 보니까네 이 프로그램을 확 지워 빼야지 다시 올라올란가. 좀 찍어놓은 게 많아서 좀 오래 걸리죠. 잘 찍히고 있나 모르겠네.
아, 뭘 설명을 했지 내가. 아, 이게 기아로 검색을 해버리면은 품질이 아주 좋게 나와요. 보이시죠? <laughs> 마스터 판넬 갖고 뭐 장난을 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조광 자보팀 좀 분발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 고가 장비로 뭐 장난감으로 뭐 장난감 만들어 그래요. 자, 이걸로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하면 이 정도 뜨거든요. 자, 여기 거를 혼다 거를 세팅해 봐도 크게 높지가 않아요. 비슷비슷하더라고 다. 들어간 안료도 크게 차이가 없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이, 이거는 좀 덜한데 이건 좀 낫네요. 그래도 그래도 조정 배합비하고 목표비하고 비교를 했을 때 좀 적색감이 좀 모자라죠. 뭐 마룬이나 뭐 하... 블루 바이오 <clears throat> 바이올렛 빛을 좀 넣어야 되는데, 다른 것도 봐도 뭐 크게 다, 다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요 다. 그나마 제일 높은 게 이거라서 이걸로 기준을 잡고 가요. 음. 자, 이렇게 칠십삼인데 구십삼 퍼센트가 들어온 게 있죠. 여기서 뭐 그래프로 봤을 때 측면, 뭐 측면, 뭐 정측면 쪽에 봤을 때 뭐 크게 비슷하게 가면은 이걸 확대시켜 보면은 여기 보이죠? 여기 흑색 라인, 청색 라인, 조정 배합비 지금 거의 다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입구 여기서 여기서 사백에서 한 오백 사이가 자색, 에이씨, 청색이죠. 자색이 청색 색상인데, 문제는 위로 가면은 이제 붉은색 계열인데 이쪽은 크게 이상이 없는데 이쪽에서 이상이 생기게 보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빨간색이 모자란다는 거지. 일단 그래요. 일단 시편 만들고 다시 올릴게요.